이게 단계가 있었는데 잠깐만.
음, 단계 시작한다, 진행한다, 설명한다. 다시 진행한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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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이 게임 단계가 있었어. 게임 단계가.
설명한다.
어, 일, 이, 삼, 사 번을 쭉 들어보시고.
아니 너무 너무 그 김해에서 야 그러고 보니 그분도 김해네.
저도 김해 사람이고 준호 형도 김해 사람이고.
아. 이거 안경 두 개인데 같이 한번 써주세요.
문제 있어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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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있어.
불편해? 자, 들어가자.
불편해?
아니 베인아 지금 여기
아니 삐삐가 여기 왜 있냐? 음?
아 룰루야.
本体が白だからすごく綺麗だと思って買おうと思ったよ。
ね。 <laughs> まあ本体これ多分白しかないんだよね、クエストツーは。
そうそうそう。
白しかないと思う。
普通のブイアールは
ワンが多分ブラックで。
일론 머스크 일본어 존나 잘하네.
普通のブイアールはみんあい한국어는 천재들은 모두 가능하죠. 천재니까.
아니 일론 머스크님.
화성 왜 가겠어?
아니 갑자기 컨셉 바꾸시는 거 뭐예요? 아 일론 머스크님 십덕이었어요?
아, 예.
십덕이었어요.
어? 이리로 오거라.
싫어. 왜 부르는
말을 하지 그랬어.
괜찮아.
아 제가 에어컨을 좀 세게 틀어놨거든요. 더울까봐.
지금 그 길은 바위로 막혀있다.
나한테 이런 호의를 베푸는 이유가 무엇인가? 얻을 게 있는 건가? 원하는 게 뭐야? What do you want? 어떻게든 가야 한다고? 다른 길은 없다. 무슨 연유로 서두르는 거지? 연유가 무엇일까요? 내가 알고 있는 연유는 먹는 거거든요. 까닭! 와! 이유였어. 까닭이었어. 나 진짜 몰랐어, 여러분들. 와, 미쳤네? 와, 근데 되게 있어 보인다, 여러분들. 되게 있어 보인다.
연유.
연유. 와. 해석해줄게요. 어떻게든 가야 한다고? 다른 길은 없어. 그치만 너가 거기로 가야 되는 그 이유가 무엇인 거지? 서두르는 이유가 무엇인 거지? 물어보는 거야, 여러분들.
와, 방송에 묻힌 놈.
그래.
어우, 뒤질 뻔했네.
저 안 하고 싶어요. 죄송해요. 제가 괜히 객기 부렸어요. 제가 괜히 제가 괜히 이 게임 가져와서 제가 괜히 객기 부렸어요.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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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실 저 사실 이 게임 하기 싫어요. 저 이 게임 하기 싫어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그래서 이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너무 무서워요. 어?
아니님 조심하세요.
I believe I can fly.
탈진 토끼일 수도. 아, 살리기 힘든데? 살렸고? 개멋있었고? 내가 넘을 거야. <laughs> 야, 나 너무 쓰레기냐? 나, <laughs> 나, 나 좀 쓰레기 같았냐? 미안하다. 나 좀 쓰레기였던 것 같다. 미안하다. 나도 좀 살긴 해야지. 미안해. 내가 넘으면 안 됐던 것 같다. 미안해, 친구.
아니 왜 계속 죽고 묘, 묘비 깔아주냐고. 어?
<laughs> 왜 욕함? <laughs> 여기다 써야지. 원콤. 됐다.
지금 찾는 거 구해줄 거 찾는데 빡 혹시 또 생각나지.